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한국 말고 다른 지역에서 잡을 수 있는 전설 포켓몬 유크시 친구 엠라이트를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자, 지금 한국에서는 이렇게 오성으로 유크시가 뜨고 있는데요. 아는 지인분한테 유저님을 소개받아가지고 그 유저분이 외국에서 레이드 배틀 어, 초대를 해준다고 해요. 스페인으로 초대를 해주신다고 하는데요. 오, 드디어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자, 초대장 한번 받아볼게요. 그림자로 뜨고 있는 엠라이트고요. 자, 일단은 오, 스페인까지 날아왔습니다. 어, 사라고사에 있는 엠라이트라고 하는데요. 자, 단일 에스퍼 타입 포켓몬 엠라이트는 약점이 세 개가 있습니다. 벌레 악 고스트 포켓몬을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카맨님 메가 팬텀을 준비해봤고 현재 지금 계정 뭐 일곱 개, 여섯 개로 한번 플레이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이제 엠라이트 카맨이 예전에 아프리카 케냐 갔다가 요 친구를 어, 얼굴만 이렇게 보고 잡지는 못했는데 드디어 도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엠라이트, 유크시 그리고 아그놈이 떠 있는데요. 지금 엠라이트가 무슨 기술 쓰니까 메가 팬텀이 지금 사라져 버렸어. 미래의 지를 갈겨버리는데 와, 미래의 지 맞으니까 피가 쑥쑥 까집니다. 자, 현재 시간 이백칠십 초 때 엠라이트의 피가 많이 까졌고요. 그 눈과 눈 사이에 보석이 박힌 엠라이트, 어, 은근히 내구력이 진짜 단단해요. 어, 돌면서 때리는데 자, 그래도 유크시 엠라이트 아그놈은 포켓몬고에서 그렇게 괜찮은 포켓몬이 아니지만 오늘 한번 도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기라스가 은근 괜찮다. 자, 저기 보니까 다른 분은 지금 이로치 다크라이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아프리카와 유럽에서만 획득할 수 있는 엠라이트 현재 카맨이 리모트 레이드 배틀을 통해서 초대받아서 플레이하고 있고요. 유크시 그리고 엠라이트가 이로치는 풀리지 않았지만 아마 이제 다음 레이드 배틀에 등장할 때 풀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만 좀 우려먹어라 이 나이언틱 놈들아. 어.
아.
자, 현재 시간 백삼십삼 초 때 가볍게 엠라이트 격파가. 음, 자, 아이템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유크시 백 퍼센트는 알지만 엠라이트 씨피 백 퍼센트는 카맨도 지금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잡아서 개체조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장하라 엠라이트. 오, 엠라이트 등장했고 현재 나이시 부스터는 아닌데 씨피가 천육백구십이짜리네요. 자, 이 친구는 황금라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놔두니까 이제 살랑살랑 움직이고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그레이트로 한번 살 달래볼게요. 와, 생각보다 굉장히 앞에 있다.
아.
아, 됐어. 한번 들어가주면 와, 생각보다 너무 가깝네. 나이스도 못 먹이고 지금 그레이트도 못 먹이고 하나, 아, 둘 그냥 잡혔어. 아, 자, 일단 나이스 한번 먹여볼게요. Nice, great, excellent 순서로 쏙쏙쏙 한번 먹여볼게요. 하나, 가자, 도둥, 둘. 오케이, let's get it. 아, 잘 안 움직이는 엠라이트입니다.
와, 그레이트 먹였다. 여러분들 <laughs> 엠라이트 그레이트 먹이기도 굉장히 힘들어요. 하나 튀어나와. 자, 그란돈 뭐 큰 거만 잡다가 이렇게 작은 거 잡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어, 하나 둘, 아, 어, 튀어. 와, 둘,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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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자, 이번에도 Great Excellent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 아, 둘, 아, 셋, 오케이. 엠라이트. 자, 보자. 따따따따따. 새로운 도마뱀에 등록되는 스페인산 어, 엠라이트고요. 씨피는 천육백구십이짜리입니다. 어, 스페인 아라곤 사라고사에서 잡았고, 한번 누르면 이제 누를 때마다 한 바퀴 휘 돌아가지고 삥 이렇게 어, 하, 해주고 있고요. 자, 개체조사해보면 사라라, 진짜 별 두 개. 굉장히 안 좋은 엠라이트네요. 기술 같은 경우에 염동력과 눈보라 가지고 있는데 다른 기술 한번 볼게요. 자, 일반 기술에는 신통력, 염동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충전 기술에는 미래의 지, 스피드스타, 눈보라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엠라이트네요. 자, 다른 계정 엠라이트 씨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천칠백 넘어라. 천육백구십이. 두 번째 엠라이트 배틀을 마쳤습니다. 카맨이 알아본 결과 일칠사칠이 백 퍼센트 엠라이트라고 하는데요. 자, 천칠백사십칠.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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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칠백! 아, 천칠백일짜리, 천육백구십칠짜리. 와, 천육백짜리가 왜 이렇게 많이 뜨냐. 자, 카맨이 엠라이트 지금 두 판 정도 해가지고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이번에 잡은, 어, 엠라이트 같은 경우에 두 마리 모두 다 이제 별 세 개인데요. 개체값 안 좋고 별 두 개, 그리고 별 두 개짜리가 있네요. 반짝반짝 엠라이트 만들기에 한번 돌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천칠백일짜리 엠라이트 요 친구 개체조사해보면 별 두 개짜리 요 친구를 제물로 한번 턱 받쳐주고요. 어, 옛날 전설 한번 교환해보자. 옛날 전설, 전설이랑 전설끼리 한번 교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저 루기아, 루기아가 풀강돼 있고 얼음술결 눈보라. 자, 요 친구를 한번 교환해볼까요? 음, 십칠 년 칠월에 잡은 프리저고요. 별 세 개짜리입니다. 삼 년 사 개월 정도 차이나는 포켓몬인데 과연 반짝반짝이 뜰란지. <gasps> 와, 여러분들 거리 보십시오. 거리가 무려 만 킬로가 차이나는 녀석이에요. 자, 확정 왜 확정이 안 돼? 여보세요? 저 확정 왜 안 되세요? 어, 이제 되네요. 자, 지금 이제 확정이 되면서 바로 한번 교환 들어가 볼 텐데 반짝반짝 엠라이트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반짝반짝 프리저도 좋고 반짝반짝 엠라이트도 좋다. Red red red. 아, 실패. 천육백오십구짜리 뭐야? 개체조사해보면 와, 별 두 개짜리, 아, 망했습니다. 프리저 같은 경우에도 별 세 개에서 별 한 개짜리가 돼버렸고요. 어, 잘 가라 엠라이트도 필요 없다, 가라! 어, 엠라이트 사탕 하나 깨이득한 부분이네요. 자, 도감으로 엠라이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지방 포켓몬이고요. 감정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호수 밑바닥에서 잠자고 있지만 영원히 빠져나가서 수면을 날아다닌다고 전해진다. 자, 카맨이 오늘 지역한정 포켓몬 엠라이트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